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뿡뿡. 지금 뛸게요.
안 들려, 안 들려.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사크루의
Dopey
Haarlem?
가진.
캐시.
우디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하기로 했죠?
신서유기에서 블락비 피오씨와 위너의 송민호 씨가 있던 그 이름이?
고요 속의 외침.
네, 고요 속의 외침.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입이 큰 사람이 유리한 거 아닌가요? 제가 아주 유리할 것 같은데.
오빠 언제래요?
입이 존나 커요. 뭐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일단 남자 팀, 여자 팀 이렇게 나누기로 했고, round girl, 아, 라운, 라, <laughs> 라운드 걸.
여자팀. 여기는 심판입니다. Round boy, round boy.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이거 그냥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아니 한곡 반복 계속 되게 해놓고.
어씨, <laughs> 깜짝이야. 근데 내, 나도 이렇게 크게 들어야 돼?
어. 그래야 재밌어.
그럼 얘가 뭐라고 하면 정답을 맞추면 돼.
어, 그러니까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재밌는 거야.
아, 그래요?
자, 시작하시죠.
패드에 적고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 지금 뛸게요.
안 들려, 안 들려.
뭐라고요?
자, 시작할게요. 시작.
인과응보. 인과응보.
트라이고, 트라이고,
네?
인과응보.
이라이,
인과, 아니 내가 안 들리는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인과응보.
어, 눈물 나, 어떡하지?
인과응보.
이라운보, 일광보,
오! 오!
이광.
아니야?
틀렸지? 틀렸어. 아, 다시, 다시, 다시. 계속 말해.
아니야? 아, 이거 안 들려요.
아니래요?
어, 아니야, 아니야.
인과응보.
인과응보,
맞아?
정답!
맞아, 정답?
정답! 우리 이 분으로 하자, 그러면.
레드벨벳. 레, 드, 벨벳.
페, 이, 프라이팬,
레드 벨벳.
개심,
레드 벨벳. 레드 벨벳.
조용. 조용히 조용히. 아니, 연필 아무거나.
말,
레드 벨벳.
엘리베이트, 엘리베이터,
아니, 그
이 분 됐는데.
벌써?
카카오톡. 카카오톡.
다나무오,
카카오톡. 카.
갈, 갈,
침 뱉는 거 아니야?
알, 알,
아니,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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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오, 동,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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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톡. 카. 카. 오. 톡.
갈가운동,
카카오톡.
갈가운동.
카카오톡.
뭐라고요?
카카오톡. 카톡.
같다고요?
어디 갔어?
아니야? 카카오톡.
아, 카카오톡.
오!
정답.
다음.
사사크루.
살.
사사크루.
살사우?
사사 사 사 사사
살, 살. 살, 살. 갈가? 살.
크루.
우.
응.
살, 살사우?
뭐?
샤오샤오.
샤오샤오.
샤오샤우.
아, 사사크루.
지구?
사사크루. 사사크루. 패스 패스. 에버랜드.
모르겠지.
에버랜드.
놀랬지.
뭐?
모.
에버랜드.
일 분 남았어요.
모래. 이.
에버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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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랜드.
모래지.
에버랜드. 에버랜드.
에버랜드.
오! 오! 아니야?
사십 초, 맞아. 사십 초 남았어요.
팔.
Black and
브이알.
Black and
비알엘.
Gray.
엘이.
음.
엘이.
Black and gray.
브리.
Black and gray.
<laughs>
Black and gray.
브레일리?
Black and gray.
십.
입을 입을 봐봐.
불.
Black and gray.
타임 초과.
브랜드.
Black and gray.
끝!
몇 개 맞췄어요?
지금 문제 낸 게
아, 힘 빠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뭐였어요?
Black and gray.
여섯, 일곱 개네, 일곱 개 했고, 네, 네 개 맞았어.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성. 합성.
합격.
합성.
합격.
합성 착상 착향로.
합 합격.
합성 착향로. 합성.
합격.
성, 성. 성. 합, 합성.
산. 합격.
합성 착향로.
합격.
착향로. 합성 착향로. 합성 착향로.
합격.
합성 착향로.
류야, 류.
합격 찹쌀떡. 합격 찹쌀떡.
<laughs> 합성 패스. 척추측만증.
척추측만증. 야, 너 둘려?
못 들어, 못 들어.
콩깍지.
호랑이.
콩 콩깍지.
호루라기.
콩깍지.
호랑이.
콩깍지.
고라니.
콩깍지.
송아지.
콩깍지. 콩깍지.
송
콩깍지. 콩깍지.
송아지. 소같지.
콩깍지.
소같지.
콩깍지. 콩깍지. 콩깍지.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확률 분포표.
괄.
확.
괄.
확. 확. 확.
선집 안, 아, 선집 안 돼.
발확. 강학.
확률.
확. 루.
확률. 확률 분포표.
이게 안 들리나?
어, 안 들려.
불법료.
확률 분법 불
확. 불법. 확.
분포표. 확률 분포표.
이게 문제는 제대로 외우지도 못하는데?
뽀뽀.
발음이 안 좋아.
확.
패스해도 돼.
확률 분포표.
패스해도 된다고.
패스 패스 몰라.
강력. 강력 접착 접착제.
저 새끼.
강력 접착 접착제.
점박이.
강력. 강력 접착 접착제.
집합소.
접착제.
접착제.
강력. 강력 접착제.
접착제.
강력 접착제. 오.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창살. 오. 어, 노래 끊겼어요. 잠시만.
참치꽁치찜. 참치꽁치찜. 참치꽁치찜.
잡채? 공치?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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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치꽁치찜.
잡채. 갈치꽁치찜.
아!
참치꽁치찜.
천천히.
참, 치, 꽁, 치.
참치꽁치찜.
정답.
액자 속 사진.
침 튀겼어.
액자 속 사진.
해장국.
액자 속 사진.
해장.
액자.
애장.
액자 속 사진. 액자 속 사진. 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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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자.
간장.
액자 속 사진. 이거 안 해, 안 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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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트와이스.
트와이스.
아씨.
동방신기.
족발집.
<laughs> 동방신기. 동방신기.
족발.
동방신기.
팔, 칠.
동방신기.
족발튀김.
오, 사, 삼, 이, 일, 땡!
종 동방신기. 동방신기. 동방신기.
뭐야?
지금 너네가 몇,
마지막 뭐였어요?
동방신기.
아, 저, <laughs> 저, 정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문제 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췄어요.
많이 맞추지 않았어요?
잘한 거죠.
좋아요.
좋아요. 구독.